부산 역세권의 오백만 원대 아파트가 가능할까요? 가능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사하구 신평동에 오백만 원대 대단지 아파트가 추진됩니다. 현 시가나 분양가가 칠팔백만 원대인 이 지역에 어떻게 오백만 원대 아파트가 가능한지 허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양건설은 올해 안에 지하철 일 호선 신평역과 다대포 연장 구간 내 신평 이동 일대에 총 구백사십 세대 규모 건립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 아파트의 브랜드는 수자인 아이시티로 기존 분양형이 아닌 조합으로 추진됩니다. 예정 세대수는 모두 구백사십 세대로 천 세대를 육박하는 대단지입니다. 아이시티 컨셉은 내 아이의 건강, 안전, 교육, 미래를 생각하는 아파트. 따라서 단지 내에는 아이들을 위한 다양한 시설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부산에서는 드물게 미니카약장과 특화놀이시설이 들어서며 등하굣길 아이들의 안전한 승하차를 위한 맘스스테이션, 기다리는 엄마들을 위한 공간 티하우스 등이 돋보입니다. 단지 내외부 여유를 이용한 캠핑장과 텃밭, 암벽등반 등 아이시티만의 공간도 조성됩니다. 수자인 아이시티가 주변 신규 아파트 시세 칠백만에서 팔백만 원보다 훨씬 저렴한 이유는 바로 지역조합 주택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 기존 아파트는 시행사와 시공사가 손잡고 시공사의 신용으로 부지를 매입하는 과정에서 피에프를 하게 됩니다. 당연히 모든 우선권은 시공사가 갖게 되고 금융을 일으킨 대가로 시공 단가가 높게 책정되며 시행사 역시 일정 부분의 이익을 보기 위해 분양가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은행 역시 시행사의 일정 이익이 수반되지 않을 경우 시공사의 보증만으로 사업에 참여하지는 않습니다. 반면 조합 아파트는 알려진 대로 부지를 조합원들이 투자자가 돼 매입하고 공사비를 단순 도급 형태로 지급하기 때문에 시공사에 끌려가지 않고 비싼 이자나 높은 시공비 책정을 받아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신평수자인의 경우 모두 구백사십 명의 조합원을 모집합니다. 저층이 평당 오백구십만 원대이며 오십구 제곱미터 에이비형과 칠십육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의 네 타입으로 건설될 예정입니다. 한양건설은 내년 초 착공해 준공까지 삼십 개월 공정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부산 신평동 현장은 다른 구에 비해서 저희가 최저 아파트 가격으로 우리가 육백만 원 이하에서 어, 공급을 하려고 어, 피엠사하고 조합하고 긴밀하게 협조를 해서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현재 최선을 다해서 품질과 그다음에 최저 가격과 그다음에 최고 입주자들 만족을 시킬 수 있는 이런 아파트를 짓도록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편 수자인 아파트는 신평동 일대에서 최근 분양하는 다른 아파트보다 평당 분양가가 저렴해 수요가 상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하구 신평이나 장림, 구평 이런 지역에는 서민들이 많아요. 그분들에게 내 집 마련이라는 그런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좋은 그 기회라고도 보고, 그분들도 상당히 이제 호응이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문의도 많이 하고 하니까 아마도 상당한 그 대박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현재 팔월 말 오픈 목표로 이렇게 하단 오거리에 사백여 평 규모의 수자인 조합 아파트 모델하우스 공사가 한창입니다. 신평동 지역은 인구 팔만여 명으로 청약통장 가입자가 가장 많은 지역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내 집 마련을 간절히 원하는 주민들이 많은 데다 향후 에코델타시티와 국제산업물류도시 등 개발 수요도 상당해 성공적인 조합원 모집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NSPNews 허아영입니다.